안녕하십니까. 고배당 가두리입니다. 칠월에 제가 삼천 배 때려드린 거는 이제 다 알고 계실 겁니다. 칠월 달에 삼천 배 때려드렸고, 팔월 첫째 주 저번 주죠. 토요일 부산 삼경주 때 삼 번 파워 왜건을 놓고 복승 팔십구 배, 일요일 서울 육경주 때 칠 번 시크릿 왕자를 놓고 이백십일 배, 연속 경주죠. 서울 칠 경주 때 칠 번 블랙시대를 놓고 삼백칠십칠 배 잡아드렸습니다. 이런 게 고배당이에요. 고배당 적중은 제가 저번 주에 일 등 했습니다. 일 등 했어요. 이번 주까지 이어갈 거고요. 팔월 둘째 주 금요일입니다. 제주도 열네 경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휴양 이후라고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. 어차피 제주도는 이 주가 정상 출전 주기입니다. 한 템포 쉬어간 복병과 휴양 걸음 변화 가져온 복병으로 고배당 패턴 꼭 잡아드리겠습니다. 좋습니다. 팔월 팔일 금요일 제주 일 경주부터 들어가 보겠습니다. 제주 일 경주 제주마 육 등급 팔백 미터입니다. 지구력 보강하고 기습선행 버티기 가능한 일 번 서우태양, 직전 휴양 걸음 변화 가져온 사 번 백두무대 두 마리 꼭 체크하셔서 일 경주부터 배당 놓치지 마시고 들어가시자고요. 제주 이 경주입니다. 제주 이 경주 제주 육 등급 구백 미터입니다. 지구력 보강하고 막판 역습 노릴 일 번 마천문, 이 주 동안 조교 강도 올려가면서 막판 역습 한 발 더 있는 구 번 진격 두 마리 체크해 주시고요. 제주 삼 경주 들어가겠습니다. 제주 육 등급 구백 미터입니다. 편성 약해지고 지구력 보강하고 조교 강도까지 올렸다. 두 마리 꼭 체크해 주십시오. 고배당 패턴입니다. 오 번 변산반도, 육 번 아리앙 두 마리 꼭 체크해 주시고요. 제주 사경주 때 저희는 초반에 여기서 배팅 강도를 강하게 가져가야 됩니다. 왜냐? 고배당 패턴입니다. 제주 사경주는 배당이에요. 능력차, 편차 크지 않습니다. 고만고만한 능력, 사이즈가 다 비슷비슷하다. 제주 사경주 제주 오 등급 구백 미터입니다. 초반에 여기서 분명히 때리고 가야 됩니다.
육 번 달의 여신, 오 번 기적의 꿈 꼭 체크하셔서 제주 사경주 초반에 배당 놓치지 말고 고배당 패턴 잡아가시자고요. 제주 오경주입니다. 제주 오 등급 천 미터, 기습 선행 버티기 가능한 일 번 황금대, 직전 외곽 무리한 전개를 펼쳤다. 기수 교체까지 박성광으로 이루어졌다. 강한 승부 의지 갖고 나옵니다. 사 번 파천왕 꼭 체크하셔서 배당 놓치시지 마시고요. 제주 육 경주로 들어가겠습니다. 제주마 오 등급 천 미터입니다. 휴양, 지구력 보강하고 휴양 체형 변화까지 왔다. 실전 적응까지 마쳤다. 막판 역습 가능한 사 번 터보최강, 앞뒤 다 있습니다. 기습선행 버티기 가능하고 밸런스 교정이 이뤄진 이 번 팔팔오 두 마리 꼭 체크하십시오. 제주 칠 경주로 넘어가겠습니다. 제주 칠 경주 제주마 사 등급 천 미터입니다. 기습 선행 버티기 가능한 육 번 마마골드, 휴양 변화 가져오고 거리까지 내렸다면 이번에 막판 역습 가능한 십 번 고출력까지 꼭 체크해 주십시오. 제주 팔 경주 제주마 사 등급입니다. 천백십 미터로 이뤄진 경주고요. 지구력 보강하고 회복세 보였다. 근성까지 보강돼 있다. 칠 번 서부전사, 팔 번 성공기운 두 마리 꼭 체크해 주십시오. 제주 구경주로 들어가겠습니다. 제주 구경주는 중후반부, 여기서 저희가 한 방 더 때리고 넘어가야 될 경주입니다. 천백십 미터예요. 기록 편차 일 초 차이도 안 납니다. 많이 나야 일 초예요. 여기서 승부 보고 후반부 들어가야 됩니다. 조교 강도 올리고 근속 보강돼 있는 두 마리로 후반부 여기서 한 구라 때리고 가겠습니다. 제주 십 경주로 넘어가겠습니다. 제주 사 등급 천백십 미터입니다. 막판 역습 가능한 십 번 전농미르, 직전 외곽 무리한 전개 속이라면 이번에 전개 자유로워졌다. 선추입 자유롭습니다. 기습 선행 버티기까지 가능해요. 육 번 무소불위 두 마리 꼭 체크해 주시고요. 제주 십일 경주로 넘어가겠습니다. 회복세 보이고 주행 밸런스까지 잡혔다. 거리까지 내려왔습니다. 육 번 슈퍼러너, 안쪽에 잠재력 보유하고 내측 전개 유리해져 일 번 영웅킹 두 마리 꼭 체크하셔서 후반부 넘어갈 때 여기서 배당 때리고 가시자고요. 제주 십이 경주입니다. 제주마 삼 등급 천이백 미터입니다. 막판 역습 가능하고 직접 전개 의지가 아예 없었습니다. 늦발하고 전개 의지 없었던 사 번 명가의 힘 완전 변화 맞다. 추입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한 타이밍인데 내측에 전개 자유로워졌다면 일 번 어정적이 두 마리 꼭 체크하셔서 배당 노리시자고요. 제주 십삼 경주입니다. 제주마 삼 등급 천이백 미터입니다. 근성 보강하고 지구력 보강된 삼 번 청정시대, 기수 교체까지 하고 승부 의지 강한 기습 선행 버티기까지 가능합니다. 구 번 경성제일 두 마리 꼭 체크해 주십시오. 제주 십사 경주 마지막 경주입니다. 이 마지막 경주 때 토요일을 위해 고배당 가두리 믿고 제주 십사 경주 제주마 이 등급 천이백 미터입니다. 가두리 믿고 여기서 예측까지 하고 가십시오. 내용 좋은 두 마리로 복대 복으로 한 구라 때리겠습니다. 예측 꼭 하고 가시고 팔월 팔일 금요 경주 여기서 마무리 하, 하는 겁니다. 준비된 금요일은 금요 경마는 여기까지고 오직 고배당 하나만을 위해 금요일 내일도 금요일 팔월 팔일도 현장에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